반미, 반중, 반일은 있어도 반한이 없는 이유 TOP5. 안녕하세요. 세계를 보면 특정 국가에 대한 반감은 흔하지만 유독 한국에 대한 반한 감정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 특별한 이유 top5를 분석해봅니다. 첫째, 강대국 사이의 중립적 포지션. 한국은 미국, 중국, 일본 등 강대국 사이에 껴있지만 어느 한쪽의 패권 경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고 균형 잡힌 중재 역할을 수행합니다. 조금 더 현실적으로 말하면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의 숙명이라고나 할까요? 이것이 정치적 반감을 줄입니다. 둘째, 소프트 파워 K컬처의 압도적 매력. 문화의 힘은 국경을 초월합니다. 방탄소년단, 오징어 게임, 김치 등 압도적인 K컬처가 전 세계인의 흥미와 애정을 독차지하며 반감 대신 친밀감을 키웁니다. 셋째, 원조가 아닌 피해자 이미지. 한국은 역사적으로 다른 나라를 침략하거나 지배한 가해자 이미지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근현대사의 어려움을 극복한 피해자이자 성장 스토리의 주역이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넷째, 경제적 위협 없는 상생관계. 한국은 경제적으로 위협적인 패권 국가로 인식되기보다 품질 좋은 제품을 수출하고 함께 협력하는 매력적인 시장이자 파트너로 인식됩니다. 정말 좋은 나라죠? 다섯째, 역동적인 민주주의의 성공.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독재에서 민주주의로 단기간에 성공한 역사는 많은 나라에 긍정적인 영감을 줍니다. 많은 나라들이 이 역동적인 발전 과정에 대해 경외심을 갖고 있다고 하네요. 미움을 받지 않는 나라. 이것이 한국이 세계에서 사랑받는 특별한 이유입니다. 아, 오늘도 국뽕이 차오르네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또 새로운 국뽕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